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보처리 산업기사 자격증 강좌입니다. 자, 첫 번째 과목인 데이터베이스 과목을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정보처리 산업기사 시험은 어떤 식으로 구성되는지 우리가 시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시험에 대한 자, 시험에 대한 자세한 안내사항은 여기 사이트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큐넷이라는 사이트에서 시험에 관한 건 모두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 같이 큐넷 사이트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큐넷 사이트에 접속을 했습니다. 네, 화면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일단은 우리가 여기서 기술 자격 시험을 눌러주면은 자, 여러 가지 세부 정보가 나오고요. 첫 번째, 원서 접수에 대한 내용입니다. 네, 그래서 원서 접수는 네, 마감일 십팔 시까지 진행을 된다라고 되어 있고요. 네, 그래서 가상계좌, 그 다음에 어, 환불에 대한 조건이 이제 나와 있습니다. 네, 살펴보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음, 원서 접수 신청 일정에 맞춰서 원서 접수 신청해주면 되고, 원서 접수 현황 살펴볼 수가 있고요. 네, 합격자 답안 발표에 보면은 여러분이 이제 추후에 합격자 발표 조회, 또 이제 답안, 의견 제시 이렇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 시험 일정을 보면은 이제 연도별로 월정, 어, 시험 일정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또 기스, 국가기술 자격 시험만 별도로 일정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필기 시험에 대한 안내가 나와 있고요. 네, 필기 시험 접수 안내에 대해서 나와 있고, 필기 시험 수수료, 그다음에 필기 관할 구역 안내를 눌러주면 여러분 댁에서 가까운 곳에 네, 필기 관할 구역을, 구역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또 길찾기 눌러주면은 지도로서 확인해서 여러분이 어느 부분에 자기가 응시하면 좋을지 네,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실기시험 안내, 필기 합격하고 나서 실기를 볼 때는 어, 실기시험 안내 부분을 또 잘 살펴보면 되겠고요. 자격 정보에 보면은 어, 국가 자격 관련된 것에 대해서 쭉 나와 있는데 어, 국가기술 자격 제도 부분을 한번 눌러주면은 자, 이 시험에 대한 내용이 이렇게 쭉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한번 읽어봐 주면 되겠고, 국가 자격 종목별 상세 정보를 눌러주면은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정보 처리, 네, 정보 처리.
네, 정보처리 이렇게 쳐서 어, 이렇게 빠르게 들어갈 수가 있고요. 네, 정보처리 산업기사. 네, 눌러주면 이 시험에 대한 내용만 별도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험 정보, 그다음에 자격 출제 경향 이렇게 나와 있고요. 실기시험 출제 경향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고객 지원의 자료실의 출제 기준에 가보면 자세한 출제 기준을 알 수 있어요 라고 보여주고요. 네, 그래서 정보처리 산업기사죠. 음, 저희가 따로 보겠습니다. 그거는. 네, 그다음에 기본 정보 눌러주면은 자, 이 시험에 대해서 이제 무엇이냐 명칭이 조금 바뀌었죠. 네, 그것에 대한 내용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진로 전망에 대해서도 이렇게 쭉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이천십구 년도에 정보처리 산업기사 응시자 만 천 명, 합격자, 합격률 사십삼 퍼센트가 되죠. 필기시험에서도 합격자가 이제 사십삼 퍼센트 정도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다음에 육천 명의 응시를 해서 이천 명 정도가 합격하는 실기 합격률은 삼십육 퍼센트 정도. 가장 최근에 거 그냥 한번 살펴보았지만 전반적으로 필기를 보면은 응시자별 합격자를 보면은 한 오십 퍼센트, 그죠? 사십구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느 정도 공부를 해야 되겠다라고 이제 생각해 주면 되겠죠. 자, 우대 현황을 살펴보면은 이제 여러 가지 법령에 의해서, 어, 우대를 받을 수 있는 자, 이런 것들이 이제 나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일자리 정보 나와 있고 수험자 동향입니다. 그래서 응시자에 대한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어, 남성이 더 많군요. 근데, 어, 이게 지금 이천십구 년도만 이제 보면 되겠죠. 자, 응시자 한번 볼까요? 네, 응시자 또 보면은 이제 성별로 보면 이제 남성이 많군요. 합격자도 보면은 네, 이렇게 이제 많은 걸 볼 수가 있고, 네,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성별로 우리가 전체로 봤더니 남학생이 많이 응시를 하는군요. 그래서 시험 동향을 볼 수가 있고 연령대 한번 봐볼까요? 자, 연령대 보면은 이십 대가 이제 막강하게 많은 걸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삼십 대 이렇게요. 그래서 조금, 음, 연세가 있으신 분들도 이제 응시를 하고 있군요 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직업 볼까요? 네, 그래서 이제 거의가 이제 학생, 그 다음에 취준생, 그 다음에 어, 취업자 이렇게 많이 응시를 하는 걸 볼 수가 있죠. 예, 기타 이제 직업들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직업별로는 학생이 가장 많이 응시를 하고 있군요. 살펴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응시 목적 한번 가볼까요?
자, 응시 목적이 취업이 목적이다라는 거고, 이제 자기 개발을 위해서 또 이제 학위 취득을 위해서도 사용이 되고, 업무, 업무 수행 능력 향상을 위해서도 이제 많이 응시를 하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준비, 시험 준비 경로를 한번 살펴볼까요? 네. 그래서 학교에서 하는 경우, 이제 독학으로도 하는 경우, 독학으로도 했는데 이제 여기 합격자 한번 봐볼까요? 네, 합격자들도 보니까 네, 독학이 가장 많군요. 그 다음에 이제 학교, 네, 그 다음에 이제 열심히 공부한 거죠. 온라인 강의 이렇게 듣는 경우도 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시험 준비 기간은 과연 어느 정도 걸릴까라고 볼까요? 네, 이건 개인별로 이제 다르겠죠. 거의가 이제 삼 개월 미만으로 해서 이제 응시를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합격자분들 볼까요? 네, 합격자분도 보면은 어, 삼 개월 미만 정도 준비를 해서 이제 합격을 했군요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여기서 같이 나와 있군요. 접수자, 응시자, 합격자. 합격자도 삼 개월 미만이 가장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육 개월, 그러니까 한 번 떨어지고 나서 이제 두 번째 정도, 두 번째, 세 번째 정도 합격한 경우가 이제 이렇게 있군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시험을 응시하는 응시자들의 어, 동향을 살펴봤고, 이제 내가 어느 정도 되겠다라는 거 여러분이 그냥 보면 되겠습니다. 자격 검정 통계 한번 볼까요? 네. 그래서 보면은 일반적으로 이제, 어, 자, 전체적인 모든 자격증에 대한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나와 있죠. 네. 그래서 실기 합격자가 맨 하단에 있습니다. 이제 응시자, 필기, 실기 합격자, 필기 합격자, 실기 합격자. 네. 그다음에 필기 시험에 대한 내용이 이제 나와 있습니다. 꾸준히 여긴 증가하는 걸 볼 수가 있죠. 일반적으로. 연도별 이제 필기 합격자 추이입니다. 이렇게요. 그다음에 연도별 실기 응시자에 대한 추세입니다. 네, 이천십구 년도 보면 되겠고, 자, 실기 합격자에 대한 추이입니다. 이렇게요. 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는 산업기사죠. 산업기사인데 이제 전반 전체적으로 산업기사에 대한 내용을 어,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렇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기타 이제 자세한 것은 여러분 개인 상황에 맞춰서 네, 홈페이지를 한 번씩 쭉 살펴보면 되겠고요. 네. 고객 지원을 한번 가볼까요? 네, 고객 지원에 가보면 이제, 어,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고객 참여에 대한 내용, 우리는 이제 기술 자격이니까 국가기술 자격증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것에 대한 내용을 이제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고객 참여, 네, 눌러서 여러분이 이제 참여할 수가 있고, 자료실 한번 가볼까요? 네, 자료실에 보면은 어, 출제 기준이 있습니다. 출제 기준 눌러서 여기다가 정보처리다 라고 써보세요. 정보처리. 그러면 정보처리 산업기사 출제 기준안이 보이죠? 이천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출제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눌러서 여러분 저장한 다음에 우리가 이제 한번 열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출제 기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정보처리 산업기사고요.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네, 적용 기간이 되겠습니다. 객관식 시험이고 이제 다섯 과목이고 한 과목당 이십 문제고 시험 시간은 두 시간 삼십 분 동안에 진행이 됩니다. 첫 번째 과목인 데이터베이스입니다. 어, 데이터베이스 이해에서 이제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개념적인 거, 자, 이런 것이 나오는데, 어, 물론 여러분이 이제, 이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아, 이런 게 나오는구나 라는 것도 한번 살펴볼 수가 있고요. 또 시험 공부를 이제 어느 정도 하고 나서 다시 한번 예, 출제 기준하고 본인이 공부한 것을 이제 본다면 이런 세세 항목을 보면서 이 해당된 내용의 개념이 떠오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데이터베이스 쪽에서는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어, 이해, 일반, 그리고 예, 이게 나오고, 데이터베이스 이해 쪽에서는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개념, 또 자료 구조에 관련된 것, 관계 데이터베이스 모델, 언어, 데이터 모델링 설계 이렇게 나오는데요. 세부적으로 보면은 이제 세세 항목을 보면서 여러분이 공부의 포인터를 어디에다 맞춰야 될까를 한번 생각해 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음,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개념, 디비엠에스가 뭘까라는 거, 데이터베이스 시스템에 대한 구성, 네, 그 다음에 이제 자료 구조에서는 기본적인 자료형, 선형과 비선형 비교, 정렬과 탐색, 인덱스 구조, 파일 조직 기법 이러한 것에 대해서 네, 나오겠다라는 거고, 데이터베이스 이제 일반 쪽에서는, 어, 세부적인 관계 데이터 모델로 들어가요. 그래서 관계 대수와 관계 해석, 에스큐엘에 대해서 나오고, 시스템 카탈로그가 무엇인지, view가 무엇인지 살펴보면 되겠고요. 데이터 모델에서는 이알 모델과 관계형이 나오고, 물리적 데이터베이스 설계, 그리고 이제 정규화에 대해서 나옵니다.
전산 영어에서는 이제 자료 구조에 관련된 거, 데이터베이스에 관련된 영어가 나오고요. 두 번째 과목인 전자계산기 구조입니다. 어, 연산 제어장치 쪽에서 이제 회로, 조합 논리회로, 순서 논리회로가 나오고, 자료 표현과 명령어 형식에서는 이제 명령어 형식과 주소 지정 방식에 대해서 나오고요. 프로세서는 이제 레지스터, 어, 그 다음에 명령 실행과 제어에서는 micro operation입니다. 제어 데이터 들어와 있고요. 기억장치 쪽에서는 또 제어 규칙이 있고, 기억장치에서는 메모리, 또 주기억장치, 보조기억장치입니다. 입력 및 출력에서는 입출력에 필요한 기능, 입출력 제어 기능, 또 인터럽트 체제와 동작 원리에 대해서 이렇게 나오고요. 자, 다음 과목인 시스템 분석 설계예요. 자, 여기서는 시스템의 개념, 또 시스템의 개발 단계, 자, 코드에 대한 기능, 또 check digit, 코드 설계 순서에 대해서 이제 출제 기준이 있고, 설계 이해 쪽에서는 입력 설계, 출력 설계, 그 다음에 파일 설계 기본, 파일 매체의 설계, 파일 편성의 설계 이렇게 되어 있고요. 프로세스와 프로그램의 설계 부분에서는 이제 프로세스 설계에 대한 기본, 표준 패턴, 체크 시스템 종류, 프로그램의 설계, 변환 설계 이런 게 이제 되어 있고요. 분석 설계 쪽에서는 시스템에 대한 평가, 문서화에 대한 필요성, 프로그램의 표준화, 그 다음에 어, 소프트웨어 개발 주기에서 아이피티 기법은 무엇일까? 히포죠. 그 다음에 모듈 설계입니다. 구조적인 분석 설계에서는 구조적인 분석, 구조적인 설계. 객체지향 분석 설계에서는 객체지향에 대한 분석 설계, 또 data flow, control flow가 무엇일까라는 거죠. 운영체제에서는 이제 운영체제에 대한 개념, 발전 과정, 운영체제의 구조에 대해서 나오고요. 또 운영체제 일반의 프로세스에 대한 개념, 씨피유 scheduling, 병행 프로세스, deadlock이 무엇일까라는 거. 기억장치에서는 이제 주기억장치, 보조기억장치, 가상기억장치에 대해서 나오고, 정보관리에서는 파일 시스템에 대한 구성, 입출력 프로그래밍, 자원보호, 보안에 대해서 살펴보고요. 분산 운영체제에서는 분산 운영체제에 대한 개념, 또 분산 처리 시스템에 대한 관리에 대해서 네, 나오겠다라는 거고, 유닉스 피씨 운영체제에 대해서 또 나오겠다라는 거죠.
자, 정보통신 쪽에서는 이제 시스템에 대한 기본 구성, 정보통신 서비스, 그 다음에 데이터 단말기, 전자교환기, 전송기, 다중화, 역다중화 장비, 접속 장비, 그 다음에 이제 통신 용량, 통신 속도, 확산 통신에 대해서 살펴보자. 전송 방식과 변조 방식이 있고, 또 프로토콜이 무엇인지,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오에스아이 기준 모델, 계층별 기능, 특성에 대해서 네, 살펴보고요. 자, 표준화 기구, 또 프로토콜에 대한 실체, 이런 것들이 이제 출제 기준에 있고요. 정보통신망 쪽에서는 정보통신망에 대한 분류, 또 구성 특징, 랜, 맨, 웬에 대해서 보고, 밴에 대해서 보고, 이게 다 저 데이터 통신망에 들어가 있죠. 다음에 이제 광통신 시스템에 대한 내용, 또 광섬유 케이블, 또 무선통신, cellular 시스템, 위성 시스템, 위성 서비스, 이런 것에 대해서 이제 나오겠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보면은 여러분이 첫 번째 과목인 데이터베이스가 있고, 그다음에 전자계산기 구조, 시스템 분석 설계, 운영체제, 정보통신 개론, 자, 이렇게 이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출제 기준에 대해서 살펴보았으니까 이것에 맞춰서 또 우리가 다음 강좌부터 여러분, 네, 뵙도록 하겠습니다.